안녕하세요. 우주 유주의 유주예요. <laughs> 오늘 조금 특별한 날인데 오늘은 바로 유주의 밀가루 데이입니다. 와, 제가 오늘 왜 밀가루 데이를 이렇게 갑자기 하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어, 일단 제가 팬분들 사이에서 밀가루를 찾는 사람으로 좀 알려져 있어요. 정말 밀가루를 사랑하는 사람이었다가 고등학생 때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일 년 동안 아예 끊었었어요, 밀가루를. 조금씩은 먹어야겠다 싶어서 매달 이 일마다 날을 잡아놓고 그날만 먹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아, 조금씩 더 먹어도 되겠다 싶어서 현재는 먹기는 먹는데 조금 예전에 안 먹던 습관이 남아있다 보니까 이렇게 마음 놓고 제가 잘 못 먹어요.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오늘 아무 생각하지 말고 어, 몇 년간 조금 이렇게 참았던 밀가루를 이렇게 한번 폭탄처럼 한번 먹어보자 <laughs> 싶어서 아예 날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피자랑 햄버거를 좀 먼저 주문해보려고 해요. 일단 맛집 랭킹에 들어가는 게 국룰이죠. 버거, 버거 요즘 어디 게 맛있나요? 또 이런 날도 맛있는 데서 먹어야 되는데 일단 세트까지는 아니어도 될 것 같고 저는 버거 단품으로 시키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먹을 게 굉장히 많아요. 소고기 패티, 체다치즈, 양상추, 양파, 토마토가 들어간 거를 시키고, 저는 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모짜렐라보다 체다치즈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체다치즈를 칠백 원 주고 추가를 지금 눌렀습니다. 피자는 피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이거 말하면 안 되겠지? 제가 좋아하는 피자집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라지 사이즈를 우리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도록 라지 사이즈를 시키고 저는 스위트콘을 추가하겠어요. 네, 피자랑 햄버거 주문 완료했고요. 오는 동안에 대망의 붕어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유주의 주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주방! 네, 유주방이에요. 꽤나 긴장되는데? 나 잘할 수 있겠지? 커넥트에서 준비해주신 붕어빵 기계인데요. 이런 것도 내부를 보여드려야지. 안에 물고기 모양. 이거 예열이 만약에 끝나면 그때 버터 바르면 돼요? 저 오늘 진짜 망치고 싶지 않거든요? <laughs> 이 아름다운 곳에서 절대 망치고 싶지 않아요. 끝난 거겠지? 좀 뜨끈뜨끈해요. 버터 바르면 되겠죠? 오늘 저의 목표는 정말 맛있게 만들어서 여기 있는 모두가 행복하게 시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게 예열이 돼가지고 버터를 진짜 조금만 오. 아, 여러분 이거 완전 에이에스엠알 같아요. 술 들리세요? 제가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 어린 시절부터 포장마차 너머로 보던 거를 그대로 그냥 따라해볼게요. 밀가루 반죽 붓고 팥을 붓고 또 밀가루를 붓고 닫으면 되겠죠? 전 몰라요. 한다요? <laughs> 너무 두꺼우면 맛이 없을 테니까 얇게. 약간 팥이 시스루로 비칠 수 있는 정도? 너무 많이 한 거 아니겠지? 팥을 뭐 이만큼 되려나? 어, 어떻게 막 넘쳐 흘러. 하고 이 위에다가 이 위에다가 다시 얘를 붓고 닫으면 되는 거죠. 근데 다시 부으면 얘 쏟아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조금만 부어볼게요. 처음에 너무 많이 했나? 괜찮은 거겠지? 난 몰라. 닫는다요? 밖으로 안 흐르고 있죠, 지금? 이러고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아, 제발! 잘 만들어줘라! 지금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오, 오, 그럴, 그럴싸한 냄새가 나. 제발, 제발, 제발. 아, 너무 열어보고 싶어. 너무 궁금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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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제가 아무것도 못 보셨죠? 저만 봤죠? 깜짝 놀래라. 원래 포장마차에서 보면은 이렇게 슉 밀가루 두르시고 팥 이렇게 숭덩숭덩 넣으시고 위에 한 번 더 하셨나? 그쵸? 위에 한 번 더 하셨죠? 하시고 그다음에 다 붓고. 본대로 했는데 나는? 저 잘못한 거 없어요. <laughs> 아, 이거 기계가 아직 새 거여가지고 <laughs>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기계가. 기다리면 되겠지? 아니면 처음에 제가 너무 두껍게 했나? 계속 열어보면 안 되려나? 어, 조금씩 <laughs> 완성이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조금씩 완성이 돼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조금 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왜 위에 팥이가 있지? 팥이 많았네. 일단 뭐 처음이니까 이건 좀 더 시간을 어느 정도의 익힘, 오, 팥이 너무 많았네. 아, 뜨거워, 뜨거워. 팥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이거 떠먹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이거 약간 데핀 거? 음, 감 잡았어요. 아, 뜨거워.
아까 제가 좀 마음 아프게 떠내, 떠나보낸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엔 정말 잘해보겠습니다. 아까의 문제점. 팥이 너무 많았고 밀가루가 너무 없었어요. 밀가루를 조금 충분히 하고 팥을 조금 줄이자. 여러분, 제가 절대 요리를 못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낯설 뿐이에요. 자, 갑니다. 이번엔 진짜다. 오케이, 오케이. 뭔가 달라, 달라, 아까랑. <laughs> 팥을 아까 너무 많이 했으니까. 어? 좋아, 좋아, 좋아. 넘치지 않을 정도로. 아, <laughs> 나 진짜 이러려던 게 아닌데. 일단 해볼게요. 이번 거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제가 밖에다 좀 쏟긴 했는데 그, 그거 있잖아요. 붕어빵 먹을 때 그 지느러미에 그거 띄어 먹는 맛. 근데 뭔가 애초에 제가 이걸 만든다고 했을 때 기대를 별로 안 하실 것 같아요, 팬분들이. 제가 팬분들 앞에서 뭐를 잘 만들어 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기대를 안 하실까 봐 <laughs> 걱정이에요. 근데 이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오! 근데 약간 팥이 너무 시스루다. <laughs> 팥이 배가 이렇게 붕어빵 배가 있으면 팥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 나 여기 팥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아까는 약간 좀 짜다만 행주 느낌이었고 지금은 제법, 제법 붕어예요 지금. 오, not bad. 근데 약간 요즘 길거리 다니면서 느끼는 게 어릴 때에 비해서 붕어빵의 붕어들이 너무 작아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너무 조그매요. 요즘 붕어빵 사면. 옛날에 뭔가 이렇게 붕어빵 하면 되게 이렇게 크게 잡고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엄청 흐물거리네? 어! 어, 제가요 삼 차 시도 해보고 안 되면 그냥 후식으로 그냥 팥을 <laughs> 먹으려고요. 마지막 삼 차 시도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배분을 해볼게요. 이제 마지막 시도 이 붕어빵. 이거 뭔가 잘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닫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마지막 붕어빵이 익는 동안 라면을 하나 끓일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라면 매운맛이에요. 일단 저는 라면 물이 많은 걸 싫어하기 때문에 설명서보다 좀 적게 넣을 것이에요. 여러분은 면 먼저 넣어요? 스프 먼저 넣어요? 저는 무조건 스프부터 해요. 어, 약간 김이 난다. 그리고 저는 이걸 별로 안 좋아해요. 건더기 스프를 별로 안 좋아해서 얘는 반만 넣어요. 딱 반만. 저는 가끔 라면이 너무너무 먹고 싶으면 먹방을 찾아봐요. 유튜버분들 라면 먹방. 막 열 몇 개씩 끓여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보면은 대리만족이 좀 돼요. 밤에 보면은. 얘는 끝난 것 같다. 붕어빵이 쉽지가 않은 거였네. 제일 나아요. 제일 나아요. 우리가 아는 그거 맞아요. 그나마. 어, 면을 투하할 타이밍이군. 이런 것도 찍어줘야지. 면이 퐁당했습니다. 여러분 맛있겠죠? 이거 보시는 분들 배고프죠? 보글보글. 저는 라면 끓일 때 면을 폭삭 익히는 걸 정말 싫어한답니다. 면은 조금 꼬들꼬들 해야 돼요. 절대 싫어요. 면 많이 익히는 거. 계란 넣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먹을 준비를 해볼게요. 갑니다. 와, 진짜. 아! 아니, 저도 이게 너무 오랜만이고 아마 이런 음식과 제가 있는 모습을 보는 것도 굉장히 지금 낯서실 것 같은데 한번 이걸로 찍어야겠다. 와우. 이 생선 반찬, <laughs> 라면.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음. 이 엔돌핀이 도는. 와, 진짜 이 빨간 라면 너무 너무 오랜만이다. 여러분 노른자 보이시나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계란 노른자.
음, 여기는 피자가 되게 얇아요, 도우가. 그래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되게 얇아요. 피자랑 라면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어본 게 몇 년 만이지? 이 불량한 맛. 버거야! 음, 치즈 추가하니까 훨씬 맛있네. 아, 진짜 이 장면은 잊지 못할 장면이다. 여러분, 오늘 이거 보시면은 끝나고 이 중 하나라도 꼭 드세요. 저와 이 감정을 공유해요, 오늘. <laughs> 후지. 일단 오늘 다소 화려했던 저희 밀-, 밀가루 데이가 이제 마무리를 찍어가는데, 물론 저는 이걸 다 찍고도 계속 먹을 거예요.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제일 짜릿했던 거는 라면이었어요. 그러니까 다 너무 맛있는데 제일 오랜만에 먹는 음식이기도 하고 제가 이 중에 라면을 제일 처음 먹었잖아요. 그래서 그 첫맛의 강렬함이 너무 짜릿해서 제 픽은 이 중에서 라면. 근데 다 너무 맛있긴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주유주 밀가루 치팅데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됐다. <laughs>